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제 소개를 이렇게 많이 해주실 줄은 몰랐는데 <laughs> 정말 진심이 느껴지는 박수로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군대에 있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대대장님께서 저에게 자네 전문하사 할 생각 없나? 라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대대장님께 인정을 받았다는 기쁨과 평소에 국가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군인을 존경했기에 전문하사를 두고 진지하게 고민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하사를 하려면 이전의 삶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그토록 꿈꾸던 대학생활과 신학생으로서의 신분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도 저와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로 마음은 먹지만 그의 시선은 여전히 이전의 삶을 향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가족과의 작별 인사를 말리신 이유는 집에 남겨지는 자녀들과 부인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흔들려 따르기를 포기하고 이전의 삶을 살게 될 것을 우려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와 다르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에 곧바로 응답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아멘. 이처럼 시몬과 안드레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전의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시몬과 안드레에게도 안정적인 직업이 있었고 부양해야 할 가정이 있었지만 그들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들도 시몬과 안드레와 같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
마가복음 8장 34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따르는 자는 자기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더는 예수님을 따라 살지 못했던 삶을 바라보지 않고 앞서 걸어가시는 주님만을 바라봐야 합니다. 따르기로 결심한 자는 믿음을 가질 수 없게 하는 이전의 삶에서 벗어나 믿음을 가장 잘 유지할 수 있게 해주는 상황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제가 집이 서울임에도 불구하고 서울에 있는 장신대에서 지난 4년 동안 기숙사 생활을 했던 이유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과 동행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장신대 기숙사생은 새벽 예배에 필참을 해야 해서 저의 부족한 경건 생활을 책임져 줄 수 있었고, 기도하고 싶을 때나 찬양하고 싶을 때 언제든 기도탑에 올라가 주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한 자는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따르려는 자가 이전의 삶에 집착하게 되면 주님의 부르심이 마음속으로 들어오지 못합니다. 이러한 자의 마음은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과도 같습니다. 누가복음 8장 14절 말씀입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우리는 이전의 삶을 바라보지 않음으로써 마음 가운데 있는 가시덤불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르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전의 삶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처럼 100배의 결실을 맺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주님의 부르심에 힘입어 이전의 삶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에서 그들이 버린 것에 100배를 받게 되고 천국에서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하여 이전의 삶을 내려놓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믿음의 여정을 떠났습니다. 이로 인해 아브라함은 이방 땅에서 외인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토록 원했던 아들 이삭을 얻게 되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아브라함은 자신이 바친 것을 고스란히 돌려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아들 이삭을 대신하여 한 마리의 양을 준비하셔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삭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리게 하셨습니다. 여기에서의 양은 누구를 예표할까요? 바로 우리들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인 우리를 위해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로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분이 태어나실 때 여관에 방이 없다는 이유로 마구간을 내어드리고 그분이 돌아가실 때는 그분을 땅도 하늘도 아닌 땅과 하늘 사이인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친히 이 땅 가운데 머무실 공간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지식과 타 종교는 이 땅 가운데 머무를 공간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경청과 배움의 대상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되신 주님은 경청과 배움의 대상에 그치는 것이 아닌 말씀대로 따르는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 되신 주님은 말씀대로 따르는 사람을 필요로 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과 24절에서 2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은 듣고 묵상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닌 말씀대로 행할 때에야 그 힘과 능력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예배의 자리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은혜를 받았다 생각하고 눈물을 흘리지만 왜 날마다 죄를 짓고 넘어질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우리들의 모습 때문입니다. 이처럼 말씀대로 사는 삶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따라 물 위를 걸었던 베드로를 떠올려 봅시다. 베드로는 파도치는 물로 뛰어내려 자신의 무능과 주님의 전능을 경험했습니다. 만약 그가 파도치는 물로 뛰어내리지 않았다면 그는 믿는 법을 배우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이 함께 계시기에 그 깊은 바다가 반석이 되었고 나를 덮칠 것만 같던 파도가 반석이 되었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이 지금 주님을 따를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백성들이 몸과 마음의 병으로 인해 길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는 로마 사람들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섬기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에 그렇게 된 것이었습니다. 고난에 처했지만 도움이 없었고, 눈물을 흘렸지만 위로가 없었고, 죄를 지었지만 용서가 없었습니다. 이들을 도와줄 목자가 아예 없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예수님의 마음을 비통하게 했습니다. 얼마 전 뉴스에서 술에 취한 사람이 서울 한복판에서 차에 깔려 죽은 사건을 보았습니다. 사람이 도로에 누워 있는데 왜 아무도 그를 보호해 주지 않았을까요? 경찰과 시민들은 도대체 왜 그를 도로에 방치해 두었을까요? 이 상황을 보고 주님은 얼마나 애통하셨을까요? 추수할 것이 많다. 우리 주님이 길바닥에 쓰러져 있는 고통받고 있는 영혼들을 보며 하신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가난하고 불쌍한 영혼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드릴 때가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일꾼이 없습니다. 선한 목자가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부름받은 우리가 아니면 누가 이 영혼들을 살릴 수 있을까요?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우리는 세상의 빛과 소금입니다. 우리는 빛과 소금으로 세상에 파송받은 사람들입니다. 따르는 이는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어린 양을 외면하는 곳에서 우리는 그들을 보호하고 일으켜 세워줄 것이며, 세상 사람들이 정의를 거부하는 곳에서 우리는 자비를 실천할 것입니다. 충일교회 성도 여러분, 각자 부르심을 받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동행합시다. 이 세상 한복판에서 주님을 따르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합시다. 언제 어디서나 선행과 섬김으로 우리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냅시다. 주님께서 우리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나를 따르라. 그분을 따라 작은 예수가 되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갑시다.